연예가 핫클릭 1위, 대세 김연아 피겨 여왕으로 컴백. 사람들로 가득한 이곳, 특별한 공연을 보기 위해 이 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는데요. 바로 세계 최고의 스케이터들과 김연아 씨가 함께 펼치는 아이스쇼 현장. 오랜만에 음반 위에서는 김연아 씨를 볼 수 있어 공연 전부터 화제였는데요. 자, 드디어 반가운 얼굴 피겨 여왕 김연아 씨가 등장하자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환호성, 이 뜨거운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 얼마나 기다려왔던 순간일까요? 화려한 무대로 공연의 문을 연 그녀, 역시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데요. 미모도 여전하네요. 네, 아직도 잊을 수 없는 가슴 떨렸던 순간이었죠. 지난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역대 최고 신기록을 달성하며 당당히 금메달을 거머쥔 그녀. 이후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위원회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기도 했는데요.
So, please allow me to say thank you, dear IOC members, for providing someone like me the opportunity to achieve my dreams and to inspire others. Thank you.
네, 그 결과 모두의 노력으로 동계올림픽 유치 성공이라는 영광을 거두었습니다. 발표와 함께 감격의 눈물을 흘린 김연아 씨, 그녀의 눈물에 대한민국 국민들도 함께 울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녀의 활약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CF 퀸으로까지 등극, 모델로도 완벽하게 변신했는데요. 피겨 여왕에 이어 CF계까지 평정한 김연아 씨, 정말 못하는 게 없죠. 거기에 톱스타 못지않은 인기로 그야말로 김연아 대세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렇게 바쁜 나날을 보낸 그녀가 오랜만에 음반 위에 컴백했습니다. 팬들 앞에 서게 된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연아 씨?
우선 좀 오랜만에 이제 무대에 서게 되니까 좀 긴장이 더 많이 되는 것 같고 걱정도 많이 돼요. 또 그동안 많이 연기한 모습을 거의 못 보셨는데 또 오랜만에 왔는데 좀 실망하시지 않을까 좀 그런 걱정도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설레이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 오늘 또 모든 선수들이 같이 연습하면서 너무 재밌게 리허설을 해서 기대가 돼요.
매번 쇼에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였던 그녀, 올림픽 금메달을 안겨주었던 카리스마 넘치는 본드걸은 물론 기억하시죠?
네, 정말 대단합니다.
총 쏘는 마지막 동작, 그 당시 정말 인기였죠.
네.
화려한 탱고의 여신으로도 완벽 변신, 이어 깜찍 발랄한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이번에도 색다른 변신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컨셉으로 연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마이크 부블레의 All of Me라는 약간 재즈풍의 곡이에요. 근데 남자 보컬이라 그럼 남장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제 그런 컨셉을 잡고 All of Me라는 곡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남장이지만 그래도 여자로 <laughs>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머리 때문에 완전하게 남자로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뭐 동작들이나 뭐 의상이나 이런 거에서 약간 보시한 모습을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남자로 변신한 모습은 과연 어떨까요? 먼저 의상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흰 와이셔츠에 블랙 슈트 그리고 중절모까지 매치해 예쁜 남자로 변신했는데요. 능청스러운 표정 연기와 특유의 발랄하고 귀여운 스텝과 동작까지 삼박자가 어우러진 현란한 스케이팅을 선보였는데요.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모습이라 더욱 큰 관심을 받았었죠. 역시 세계적인 피겨 전설답게 매 무대마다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김연아 씨. 과연 그녀의 변신의 끝은 어딜까요? 정말 뭘 해도 멋집니다. 정말 현란하죠. 자, 김연아표 멋진 마무리까지 환상적인 공연을 마친 그녀, 남자로 변신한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멋있어요. 네.
멋있네요, 정말.
이제 대기하면서 데이비 윌슨한테 아, 나 모자 때문에 걱정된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연습 때 여기다 올리고 이제 이나바오를 하는 동작에서 많이 떨어뜨렸거든요. 그래서 본 공연 때 떨어뜨리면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나 이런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떨어지지 않아서 다행으로 생각했고, 또 그동안 연습을 많이 해왔었는데 이제 관중분들의 호응과 그 조명 아래서 했더니 제가 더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모습에 이어 이번엔 여성스러움이 돋보이는 연보라색 의상으로 은반 위에 섰는데요. 거기에 김연아 씨만의 풍부한 표정 연기와 세련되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선보이며 팔색조의 매력을 무한 발산했습니다. 자, 그렇게 완벽하게 공연을 마쳤는데요. 무대를 마치고 벅찬 마음에 결국 감격의 눈물을 흘리고 마는 그녀. 관중들도 멋진 공연을 보여준 김연아 씨를 향해 응원의 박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 우는 모습조차 정말 아름답죠.
피겨여왕 김연아 선수의 아름다운 공연이었습니다. 여러분, 환상적인 공연을 선사한 김연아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연을 마친 소감 들어볼까요?
오늘 첫 공연을 무사히 마쳤는데요. 모든 선수들이 수준 높은 연기와 또 너무 즐겁게 흥겹게 연기하는 모습 틈틈이 저도 이제 준비를 하면서 봤는데 너무 기분이 또 좋았고 역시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신나는 음악과 함께 아이스쇼의 마지막을 장식한 김연아 씨와 피겨 선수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세계적인 피겨 여왕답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지는 화려한 스핀까지 정말 멋진 공연 잘 봤습니다. 공연 후 행보는 어떻게 되나요?
공연이 끝나면 바로 하루만 쉬었다가 교생 실습을 시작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달간 교생 실습을 하고 또 교생 실습이 끝나면 학교 생활 다시 해야죠.
네, 김연아 씨가 선생님으로 변신한 모습도 기대되는데요. 언제나 열정적인 무대로 감동을 선사하는 피겨 여왕 김연아 씨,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